요즘 어그로 끄는 기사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뭘 믿고 자꾸 ETF가 바로 될 것처럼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대부분이 리플 장기 보유자분들이 많으셔서 쉽게 1, 2비 하지 않으시리라 생각은 합니다. 한두 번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사람 마음이라는 게 저런 얘기 들으면 나도 모르게 기대하고 그러는데요. 오늘은 이 팩트 체크 확실하게 하고 나서 언제쯤 이 2,000원을 가뿐하게 올라갈 수 있을지, 4,000원까지는 얼마나 걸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팩트부터 말씀을 드리면 ETF의 승인 전제 조건은 일단 달성은 했다는 겁니다. SEC와의 소송에서 지난 남부 지방법원 판결을 보면 리플 자체에는 증권성이 없다는 판결을 이미 내렸다는 거죠. 물론 게리 겐슬러는 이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코인은 증권이다라고 주장은 하지만 소송의 쟁점을 보시면은 SEC에서도 리플 자체를 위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이 판매하는 과정에서 위법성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 리플 자체가 ETF 승인을 받는데 문제는 없다 이거죠. 하지만 최근 SEC는 이 이더리움 ETF 옵션 승인도 연기했을 뿐만 아니라 프랭클린 템플턴에서 제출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결합한 ETF를 승인하는 결정을 연기했는데요. 이 두 사건이 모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그 후에 다시 이제 게리 겐슬러의 자진사임 발표가 있었지만 아직 1월까지는 두 달 가까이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의 ETF가 승인된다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다고 봐야겠죠. 소송 같은 경우에도 항소 브리핑 기한이 1월 15일인데요. 게리 겐슬러의 사임이 1월 20일이기 때문에 정말 미친 게 아니라면 이 날이선 항소 브리핑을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물론 항소 브리핑을 아예 하지 않을 경우일 수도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은 법원에서 어떤 식으로 판결을 내릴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리플은 그나마 조금 나은 상황인데 비트코인이나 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더 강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해서 지금 20% 이상 떨어진 상황이고요. 보시면은 트럼프 당선 이후에 좀 상대적으로 늦게 상승세를 올랐는데요. 1,000원대 구간을 돌파를 하고 나면 1,600원 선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당시에 게리 겐슬러 사임 또는 그 이상의 재료가 없다면 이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말씀드린 대로 이 게리 겐슬러 사임이 발표 나고 나서 이제 2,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크게는 1,600원에서 2,400원 사이에서 횡보를 계속할 것으로 보이고요. 1월 달에 트럼프 취임과 게리 겐슬러의 사임과 함께 일시적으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시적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소송이나 ETF 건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를 좀 지켜봐야 하기 때문인데요. 사실 리플을 비롯해서 많은 코인들이 하방 압박을 지속적으로 받아왔고 그만큼 호재들이 차트에 반영되지 못한 거는 맞지만 한 번에 급등을 한 건 어쩔 수 없이 좀 지지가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시장이 과열되었다고 보는 게 맞고 어느 정도 조정은 필요한 상황인 거죠. 하지만 분명한 건 아직 트럼프 정권이 제대로 시작하지도 않았고 트럼프가 변신만 하지 않는다면 최소 4년 동안은 이 상승에 대한 지지는 확실하고 이 말로만 하던 리플 10,000원이 불가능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1억을 누가 상상이나 했었나요? 여러분들 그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바로 이 코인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여러분들 이 계산을 정말 잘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만약에 리플이 지금의 10배가 돼서 2만 원이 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렇게 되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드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은 1000만 원, 1000만 원이라고 하면 1억이 되는 건데요. 문제는 이제 그 다음입니다. 이걸 다 판다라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팔고 계속 4만 원, 8만 원, 10만 원 기다리기만 할 거냐 이거죠. 그나마 1억 정도 들어가야 이게 10억이 되는 건데 요즘 같은 물가를 생각하면 이 10억으로도 뭐 하나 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지금처럼 시장에 대한 확신과 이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상황에서 이렇게 싸게 취득할 수 있는 이 시기가 앞으로 다시는 오지 않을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이 여러분들 단돈 100만 원이라도 투자를 하셔서 시드를 늘리고 이 시기를 준비하셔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장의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시장에 대한 상황이나 리플에 대한 소식들, 분석들 전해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 그냥 그렇구나, 좋은 정보 잘 알았다, 좋은 얘기 맞는 얘기 해주네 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솔직히 이 영상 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바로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대다수가 전업도 아니시고 이제 와서 갑자기 공부를 하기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한 명의 투자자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저나 많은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예전처럼 이렇게 책을 보고 공부를 하는 것도 있겠지만 가장 큰 도움을 받고 있는 건 사실 기술입니다. 빅데이터나 AI 인공지능과 같은 이 기술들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발전이 돼서 이제는 차트에 선 그어가면서 분석하는 시대는 끝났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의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저만의 기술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는 리플의 약 2주 전부터 오늘까지의 차트인데요. 여러분들 가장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 업비트의 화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지표 하나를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작아서 자세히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캔들 위 아래로 빨간색과 초록색 말풍선 같이 생긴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거를 조금 더 크게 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 초록색에는 buy, 사라는 신호죠. 그리고 빨간색에는 셀, 팔라는 신호인데요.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17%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시면은 여기 buy에서 사서 여기 셀에서 판다면 약 34%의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시면은 똑같이 buy에서 사서 셀에서 팔았다면 36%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세 번의 거래만 하셨다고 하더라도 100만 원이면 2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면 2천만 원이 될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이기 때문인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차트에 적용이 가능한 기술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 빅데이터와 AI 인공지능 기술들을 적용해서 분석한 결과라는 거죠. 여러분들 시장은 언제 갑자기 변할지 모릅니다. 기다리기만 하실 게 아니라 거기에 여러분들 발맞춰서 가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가장 빠른 소식과 분석 한번 만나보시고 010-2296-1359번 지표라고 문자를 하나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고 돈이 따라오지는 않잖아요. 010-2296-1359번 지표라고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들 수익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